오늘 정부 발표가 나왔죠? 그 카페에서 이제 커피 먹어도 된다고 이제 발표가 나왔으니까 이제 고민을 해봐야죠. 어떻게 판매를 할 거냐에 대한 부분부터 좀 고민을 해볼 시기가 다시 온 것 같아요. 일단 그거부터 좀 보도록 하죠. 오늘 뉴스 속보 어디 가서 봐야지? 그쵸. 이 오늘 발표된 걸 보면 2.5단계 2주 연장? 2주 연장이면 언제까지죠? 2주 연장이면 12월 18일부터 2주 연장일 테니까 12월 1일까지잖아요. 근데 뭐 잠정적으로 2주 연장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4주 연장이라고 보는 게 맞긴 할 것 같아요. 뭐 설날까지는 이 기조를 이어가지 않을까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설날까지는 2.5단계가 유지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그러기 때문에 지금 이제 영업이나 이런 전체적인 부분이 많은 사람들이 반발이 아니고 이제 생존권에 대한 얘기로 넘어가 버렸죠. 이게 하루 이틀이었으면, 그리고 이제 거의 이제 두 달 가까이 되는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 그 실제 자영업자를 비롯해서 그 생존에 위협이 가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생기고 있다 보니 그 부분 때문에 정부에서도 좀 부담스러워서 세부 조절이 들어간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해서 이 부분이 영업권 제한인 부분이어서 지금 나오는 얘기 중에 하나가 헌법 소원을 했을 때 이게 영업권 제한에 대한 손실분에 대해 소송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이루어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이제 그런 영업권 제한을 통해서 피해를 본 부분에 대해서 정부가 보상을 해줄 필요가 있다. 이런 관점들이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태라 정부에서도 사태의 심각성을 이제는 좀 파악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 부분이기는 해요. 그러면서 이제 뭐 헬스장하고 노래방도 일단은 영업을 제한적으로 허용을 하는 방법으로 가고, 종교 활동도 제한적 허용하게 하는 부분, 그리고 카페 같은 경우도 지금 일정 제약 범위 안에서 영업을 할 수 있게 한다고 이제 결정이 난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18일 월요일부터 카페에서 앉아서 커피를 마실 수 있는 상황이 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카페에 가서 커피를 마실 수 있지만 그래도 많이 조심을 해 주실 필요는 있다고 봐요. 이게 그러니까 일상생활의 소중함을 좀 더 느끼기 위해서는 서로 좀 조심하고, 발열이 있거나 그러면 좀 집에서 조용히 있고, 그래야 조금이라도 일상생활이 가능한 상황이 될 테니까요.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 모두의 협조가 필요한 부분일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카페 같은 경우도 일반 음식점하고 똑같은 조건으로 영업이 가능하게 한다. 그래서 카페하고 음식점이 다르다라고 생각했던 인식이 일단 정부에서도 카페하고 음식점이 같은 선상에 놓여 있는 업종이라고 인정을 하는 걸로 결정이 났다라고 보는 게 제일 정확할 것 같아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나와 있는 내용을 보면 카페 같은 경우는 앉아서 마실 수는 있는데 아침 5시부터 오후 9시까지 매장 내에서 음식, 음료를 섭취할 수 있다. 그리고 음식을 섭취하지 않을 때, 음식이나 음료를 섭취하지 않을 때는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어야 되고요. 테이블 간 간격에 대한 기준이 생겼어요. 그런데 이게 그 전에 있던 거하고 별반 다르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기존대로 테이블을 놨을 때는 테이블을 하나 건너뛰고, 그래서 거리두기를 할 수 있게 테이블 배치를 하라라는 부분이고요. 이제 테이블 하나씩 띄우지 않을 거면 이제 1m 간격을 두고 테이블을 설치를 해라 라는 부분. 그리고 이 부분이 좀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2인 이상이 커피, 음료와 간단한 디저트류만을 주문했을 경우에는 매장에 1시간 이내로 머무를 것을 강력하게 권고함. 이 부분이거든요. 강력하게 권고함이라는 거는 좀 문제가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이에요. 이제 강제력을 가지고 있지 않다는 소리거든요. 권고라는 표현은. 이 부분은 진짜 손님에게 자발적으로 그거를 지켜달라고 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에요. 이게 권고사항이기 때문에 카페 측에서 손님한테 가서 1시간이 넘었으니까 나가주세요 라고 하는 거는 불가능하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 강제력이 전혀 없는 권고, 강력한 권고, 이것도 되게 애매한 소리죠. 강력하게 권고함. 강력하게 해봐야 그냥 권고일 뿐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더 확실하게 해줬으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부분이 좀 아쉬운 부분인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손님 입장에서 지켜주셔야 될 부분이고요. 식당하고 카페 측에서는 해줘야 되는 게 이제 5시부터 9시까지 영업을 하는 거, 그리고 오후 9시부터 익일 5시까지는 포장 배달만 가능하다고 하는데, 뭐 실질적으로 야식집이나 그런 집이 아닌 이상 뭐 카페에서는 저 시간에 영업을 하는 데가 거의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매장 손님을 받지 않고 이제 포장 배달만 하면 영업이 가능하다는 소리긴 해요. 9시 이후에. 그리고 아까 말했던 것 중에 이제 시설허가 신고 면적 50평방미터, 안전하게 16평으로 갈게요. 16평 정도, 15평, 16평 이하의 매장에서는 그냥 손님을 받으면 되고요. 50평방미터 한 16평 이상 되는 매장인 경우는 이제 매장 좌석의 50%만 이용을 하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테이블 하나 띄워서 손님을 앉히던지 아니면 테이블을 빼서 하던지 50% 좌석을 사용을 하도록 하고, 이게 준수하기 어려운 경우는 테이블 간 간격을 1m 이상 띄워주는 거를 권고사항으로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것도 안 되면 테이블 간 칸막이를 설치하면 된다는 게 이 부분이 좀 정확하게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긴 하거든요. 1m 이상 거리를 못 띄워두면 칸막이를 설치하면 된다는 건가? 라는 게 좀 의아스러운 부분이어서 가까이 있어도 칸막이만 있으면 되는 건가? 이 부분은 좀 더 명확하게 지침이 내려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이제 전자출입명부 같은 경우도 포장 배달을 하지 않는 이용자는 전자출입명부를 작성을 해야 된다라는 거, 이 부분 명확하게 하시면 되고요. 이런 수칙 위반하면 운영자에게는 300만 원 이하, 그리고 이용자에게는 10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된다. 그리고 이제 아까 5인 이상에 대한 기준이 이제 전국적으로 지금 5명 이상의 사적 모임은 금지하는 조치는 유지가 되고요. 그리고 식당 카페 4명 이상이 가는 거는 안 된다. 그거는 금지. 그런데 이제 예외 사항이 있어요. 거주 공간이 동일한 가족인 경우, 그리고 결혼식을 위해 식당을 이용하는 경우, 그리고 공무 및 기업의 필수 경영활동에 해당하는 경우. 근데 이 필수 경영활동에 직장 회식은 포함이 안 된다라는 거. 근데 이 필수 경영활동이 뭔지는 모르겠어요. 아마 뭐 회사 내 식당이나 이런 걸 이용을 하는 건가 말하는 건가? 뭐 이 부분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러한 경우에는 4명이 넘어도 식사 모임이 가능하대요. 아까 음식점하고 카페는 동일하게 본다고 했으니까 그 식사 모임이나 카페를 이용하는 게 가능하다는 소리겠죠. 그래서 이 부분이 잘 모르겠다. 이걸 어떻게 확인하지? 손님한테 주민등록등본을 달라고 해야 되나? 이제 5인 이상 카페를 가족이 함께 카페를 갈 때는 주민등록증하고 주민등록등본을 돈봉을 하고 가셔서 이제 주소지 확인하고 그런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회사에서 업무 미팅이나 회의 후에 외부 인사와 4명이 넘는 인원이 식사를 하러 가거나 카페를 가도 되는 건가요? 이건 안 된다.
이거는 사적 모임으로 해당이 된다고 보고 이제 5명부터는 안 된다라고 가이드가 나왔고요. 회사에서 직원들이 점심 식사를 5명 이상 함께 하는 건 가능한가요? 이에 대한 거는 직원들 간 점심 식사도 사적 모임에 해당하므로 5명부터는 함께 식사할 수 없다. 그래서 더 헷갈리는 거죠. 그럼 아까 5명 업무나 경영 필수 활동에 해당되는 건 뭐지? 이 부분에 대해서 협력업체하고 회의를 식당에 예약 잡고 하면 그거는 업무행위일 테니까 가능하다는 소리인 것 같아요. 그래서 거래처나 이런 데하고 식사를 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면 업무 미팅 약속을 아예 식당에서 잡으시는 것도 낫겠다. 그리고 식당에서 업무 회의를 같이 진행을 하시면 식사가 가능할 거라고 보여요. 지금 이걸 봤을 때. 그 2.5단계는 유지가 되지만 카페에서의 활동 범위에 대해서는 이렇게 조절이 됐다라는 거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소비자로서 카페를 갈 때도 이 부분 좀 참고하시고 가시면 <laughs> 좀 더 편안하게 카페를 즐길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자리에 앉으시면 타이머 켜놓으시고 1시간이 됐는지 안 됐는지도 한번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예. 어쨌든 거래처하고 미팅을 할 때 굳이 식사를 하셔야겠다 하면 식당에서 예약을 잡고 식당에서 회의를 하시면 됩니다. 업무기 때문에. 너무 이런 식으로 하면 정부에서 별로 안 좋아할 텐데. 예. 어쨌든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가이드라인이 나왔으니까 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많은 자영업자분들과 이제 그런 지금 현장에서 업무를 보시는 분들, 이제 의사분들하고 간호사분들 다들 고생 많으시니까 다들 화이팅 하시고요.